결국은 여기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신민재. 몸 접고 잘 당긴 타구는 오른쪽에 떨어졌습니다. 왼쪽 가는 타구를 좌익수가 쫓아갑니다.
3구 발맞은 타구 내야 빠져나갑니다. 3구 빠져나갑니다. 오른쪽에 타.
신민재 선수의 올 시즌 득점권 타율은 4할 2푼 3리입니다.
야, 이건 아니야.
민재 선수 그때 이기면 인터뷰 해주신다고.
그날 졌는데. 홈런 소감이요?
네.
별로 막 그렇게 좋지 않던데요. 기분은 좋은데 하루에 안타 3개, 4개 치는 것보다 오래 가지는 않는. 저는 좀 그냥 안타로 좀 더 많이 치는 게 기분 더 좋은 것 같아요. 기분 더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작년
거짓말.
진짜예요. 근데 자주 있는 얘기가 아니다 보니까
그러니까 더 좋아야지. 자주 있는 일이 아니니까.
약간 현실감이 좀 떨어져서. 근데 솔직히 치고 나서 그냥 넘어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멀리 안 넘어가가지고
<laughs> 어떻게 올해 홈런 개수 목표?
한 개 끝이요.
<laughs>
야구 인생 한 개.
에이.
근데 하나 치면은 잠실에서 치고 싶었는데, 근데 뭐 하나 쳤으니까 다음에 뭐
2호는 잠실에서.
아예 그게 뭐 나와야 치는 거죠.
홈런은 내년에 이렇게 하셨는데 진짜 치셨잖아요.
네. 근데 그거 저 매년 내년이라 그래요.
그러니까 이번에도 말하면 이루어질지도 모르잖아요.
그럼 안 할래요. 별로 홈런 욕심이 없어가지고.
이제 미쳤네 그냥.